무나가타 메가페이스 오늘 사람이 없다. 한산하다. 어떤 어떤 화려한 작업이 벌어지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두 시, 열한 시 사십 분. 한번 오늘 헐렁하네. 원래 사람 많을 때 복도에 막 개거지 지나다닌다. 없다 이거 헐렁하잖아. 그러니까 숨만 오락실 와서 내가 항상 얘기한다 이거 굽타가 오락실 와서 내가 냄새만 맡아도 내 이 집 오늘 돈 따를 수 있다 없다 다 안다니까. 냄새 맡아도 그 정도로 오락실 많이 댕기. 그러니까 뭐 아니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너가 뭐 아무리 그런 소리 해봤자. 와, 이거 뭐야? 파라고리 이리 오늘 왜 이렇게 손님 없나? 이거 오늘 게임 안 되겠는데 이거. 사람 이래 없어. 시바리오 합니다. 시바리오 이거 아침에 시바리오 이거 아침에 따라 벌써 루프 타가지고 지금 십오, 십이 다 나오잖아. 시바리오 이거 아침에 무조건 첫 불 봐야 되네 이거. 처음 온 집에는. 아 근데 이걸 뭐 건드리려니까 엄두가 안 나서 내가 못 건드리겠다 사실은. 오늘 졸라 썰렁하네. 아, 오늘 건드릴 게 없다 이거. 큰일 났네. 와, 이마에 사람 없나? 아, 걸로 갈 걸 잘못했네. 지금 걸로 갈까? 아, 이 정도 손님 없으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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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드리가 답이 없는데. 오키도키를 안 보자. 천천히 오늘 한번 보여줄게. 이거는 오키도키를 잘 된다. 오키 매니아들이 많다, 이게. 이거 앉아, 이거, 이거 천 원 넣고 앉아 보자. 무조건 세네 시간, 네다섯 시간 돌려야 되기 때문에. 천 원 넣고 앉아 보면 무조건 네다섯 시간 돌려야 돼. 그렇기 때문에 힘들다, 일이. 앉아보면 잠시 앉았다가 뭐 간만 보고 일할 수가 없단 말이야. 이 기계 자체가 그래 돼 있거든. 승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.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네가이시마스.